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말씀 위에 굳게 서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디모데 후서 3장 본문을 새벽 예배 때 다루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중에 우리가 3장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관련된 이 3장 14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성도들, 모든 성도들이 다 이 말씀을 함께 들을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늘 본문을 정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이 시대를 여러분들 흔히 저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고 또 여러 방송이나 사회 전반적으로 많이 회자되니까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이 뭐냐 이렇게 찾아봤더니 절대적 진리를 거부하고 모든 것을 자기 기준으로 해석하는 사고방식이 포스트 모더니즘이에요. 진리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주장하고 네가 옳다고 믿는 것이 곧 진리다. 즉 이제 각자에게 적용하면 내가 옳다고 믿는 게 진리다라고 말하는 것이며 성경의 진리도 하나의 의견일 뿐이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의 사상입니다. 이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핵심인데 절대적 진리를 거부하고 모든 것을 자기 기준으로 해석하는 사고방식입니다. 그 결과 세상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옳고 그름의 경계가 흐려지고 진리보다 감정이 우선시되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인간의 생각이 높아져서 결국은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판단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나는 나답게 살겠다 하면서 자신만의 방식을 고집하고 자신의 개성을 살리려고 몸부림칩니다. 그러나 그 말 속에는 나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라는 선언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진리가 사라진 자리에 자기 중심이 들어섰고 경건이 사라진 자리에 쾌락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말한 말세에 고통하는 때는 바로 이런 시대를 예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이 부족합니다. 겉으로는 신앙의 언어를 쓰지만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삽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바울은 젊은 디모데에게 한 가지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하는 거죠. 즉 모두가 흔들릴 때 말씀 위에 서라는 부르심입니다. 모두가 자신의 생각을 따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는 명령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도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거센 물결 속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상대적 진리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를 붙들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이 시대 속에서 무엇을 기준으로 살고 있습니까? 세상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말씀 위에 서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죠. 세상이 변해도 성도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야 진리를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변하는 세상의 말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해답은 말씀 위에 서는 사람만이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파도를 이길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배경과 흐름은 잠시 살펴봅니다. 디모데후서 3장은 말세의 징조를 다루는 매우 현실적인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절에서 9절까지는 말세에 이런 타락하는 현상들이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세속적 욕망을 추구한다는 것이죠. 심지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합니다. 바울은 이 시대를 고통하는 때라고 말한다고 전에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죠. 또 10절에서 13절에서는 바울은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붙들었고 디모데는 그 믿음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14절 17절에서 모든 혼란의 시대를 이기는 길, 곧 말씀의 능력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세상에 타락할지라도 사람들의 신앙이 흔들릴지라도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구절은 단순한 권면이 아니라 신앙의 뿌리를 단단히 말씀에 내리라는 영적인 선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러나 성도는 배우고 확신한 진리 위에 거해야 합니다. 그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해야 합니다.
네, 우리 앞부분에서 세상의 그 모습들, 말세에 나타나는 모습들에 대하여 언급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것과 반대돼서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해서 오늘 첫 번째, 그러나 성도는, 그러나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 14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그러나 너는, 이 그러나라는 단어는 접속사로서 반대 개념을 설명할 때 쓰는 것이죠. 이 말은 앞선 문맥, 즉 세상의 타락한 모습과 정면으로 대조를 이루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앞에 본문에서 세상은 이렇지만 디모데 너는 시대와 다른 길을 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말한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습니까? 2절에서부터 5절까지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랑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고 말씀하죠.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휩쓸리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세상과 다르게 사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신앙은 대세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르는 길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진짜 믿음은 세상이 다 한쪽으로 흘러가도 말씀을 붙드는 소수의 길, 좁은 길, 좁은 문을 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가 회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나 너는 세상이 말하는 대로 살지 말고 말씀대로 살아라. 아멘이십니까? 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너는 세상이 말하는 대로 살지 말고 말씀대로 살아라. 아멘. 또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말씀에 뿌리 내린 신앙을 의미하는데, 배우다는 단순한 지식을 익힌다는 뜻이 아닙니다. 삶의 태도를 배우고 익힌다는 의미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배웠습니다. 바로 그 배운 복음 위에 확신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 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확신하다라는 말의 뜻은 마음 깊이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즉 단순한 동의가 아니라 삶 전체를 걸고 믿는 확신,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가 배운 말씀 위에 거하라고 명령합니다. 오늘날 신앙의 위기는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확신의 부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알고는 있지만 그 말씀을 진리로 믿는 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어려워지면 말씀보다 감정이 앞서고 환경이 흔들리면 믿음도 뿌리채 흔들리는 경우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배움에서 시작하지만 확신에서 완성되어 갑니다. 말씀을 배우고 믿고 그 말씀 위에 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어떻게 변하든 우리의 기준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트렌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세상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겠다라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여론이 아니라 성경의 진리를 붙들겠다 하는 결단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구원의 지혜를 주는 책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은 구원의 지혜를 주는 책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고 말합니다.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 또 어머니 유니게는 어린 디모데에게 말씀을 심었습니다. 그 결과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아는 믿음의 토대를 갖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지혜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지혜는 단순한 지적 이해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도를 깨닫게 하는 영적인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목적은 우리에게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만큼 자라게 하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죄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구원의 길을 비추는 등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하신 것이죠. 이 지혜는 단순한 그냥 이해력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영적 통찰을 우리에게 심어주어서 인생의 지도를 넘어 구원의 등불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난 신앙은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말씀을 버린 교회는 생명을 잃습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 지식은 풍부해도 성경의 진리를 모르면 구원의 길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마다 성경이 다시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이 우리의 삶의 규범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님들이 말씀을 읽고 자녀가 말씀을 듣는 가정, 그곳에 구원의 역사가 여전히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북한 지하교회 성도의 이야기입니다. 한 탈북 여성이 과거에 자신이 있었던 경험을 간증한 내용인데요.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모르는 땅, 북한의 깊은 산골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그곳에서는 성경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도 사형이 선고될 수 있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몰래 국경을 넘어온 전도자가 작은 성경 한 권이 아니라 한 장, 시편 23편이 기록된 한 장을 그녀의 손에 쥐어 주었습니다. 그 종이는 너무 오래돼서 가장자리가 손때가 묻어 누렇게 변색이 되었고 잉크가 번져서 글씨마저 희미해져 있었습니다. 그 한 장의 말씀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던도다 하는 시편 23편이었던 것이죠. 그녀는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그 한 장, 종이 한 장이 그녀의 전부였습니다. 밤마다 창문을 열고 창문을 닫고 촛불을 켜놓은 채 몰래 그 말씀을 입술로 되뇌었다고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때마다 두려움과 허기가 몰려와도 마음속에는 이상한 평안이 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단속반이 마을을 수색하며 집집마다 검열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급히 성경 한 장을 품속에 숨겼지만 땀에 젖은 종이는 결국 찢어져 버렸고 그 찢어진 조각들이 한 장이 떨어져 결국은 이 검문하는 사람들에게 발각이 되어 수용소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배고픔과 노동, 고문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감옥 안에서도 매일 아침 눈을 감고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한 절이 그녀의 마음을 버티게 하는 힘이었습니다. 그녀는 고백했습니다. 성경 한 장이 내 생명을 살렸습니다. 종이는 찢어졌지만 마음은 내 마음에서, 말씀은 내 마음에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은 내 굶주린 몸을 살렸고 내 절망한 영혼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탈북 후 그녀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온전한 성경 한 권을 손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손이 떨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눈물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저는 이제 한 장, 두 장, 세 장이 아닙니다. 한 권의 말씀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말씀으로 다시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이 짧은 이야기는 말씀은 사라질 수 있으나 하나님의 진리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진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씀 한 장이, 문장 한 절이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십 권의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때로는 하루 한 장조차 읽지 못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생명처럼 붙들었던 이 여인은 말씀 한 장으로 죽음의 땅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녀의 고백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손에 있을 때보다 내 마음에 있을 때 더 강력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의 문제는 성경을 몰라서가 아니라 성경을 잃어버려서 생긴 문제입니다. 이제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성경을 또다시 붙잡고 읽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가정과 교회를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책입니다. 16절, 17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는 하나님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 즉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관련돼서, 이 말씀과 관련돼서 우리가 세 가지만 살펴봅니다. 첫째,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가장 권위 있는 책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경은 성령으로 감동으로 된 가장 권위 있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숨결이 그 안에 불어넣어졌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숨결이 불어넣어졌다는 것은 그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에스겔서에서 나오는 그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에게 들어가니까 그들이 살아서 하나님의 군대로 행진해서 나온 것처럼 이 성경 안에는 성령의 숨결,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있어서 그 말씀을 읽고 믿는 자들에게 생명이 불어넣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생명이 됩니다. 말씀이 닿는 곳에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죄에 빠진 인생이 돌이키고 혼돈의 세상을 질서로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감정과 체험을 신앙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어떤 카타르시스, 뭔가 이렇게 감정의 정화가 되어서 뭔가 시원함을 느낄 때, 짜릿함을 느낄 때 은혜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또는 어떤 신비로운 체험을 해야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셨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을 대할 때 그 말씀이 믿어지고 그 말씀을 통해 내 영이 다시 일어나고 소생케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추구하고 그리고 따라가야 할 신앙의 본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감정은 변합니다. 체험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말씀 위에 세워진 신앙은 그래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씀입니다. 네 가지 유익을 얘기하는데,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입니다. 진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진리, 기준, 캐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책망입니다. 우리의 죄를 드러내는 기능을 하죠. 말씀을 비추어 보면 우리의 잘못이 다 드러나고 결국은 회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세 번째는요, 바르게 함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이죠. 말씀은 넘어진 자를 일으키고 왜곡된 생각을 바로잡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로 교육함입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으로 우리를 세워줍니다. 말씀은 단지 죄를 지적한 데서 멈추지 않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으로 인도해서 결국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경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교훈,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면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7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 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말씀의 최종 목적지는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인격의 변화라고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한 능력을 갖추게 한다고 하십니다. 온전하게 한다는 균형 잡히고 완전하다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균형 있게 세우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능력을 갖추게 한다는 말은 군사적인 용어로 전투에 필요한 무장을 완벽히 갖추다라는 뜻입니다. 말씀은 성도를 세상의 전쟁터에 내보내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무기인 것이죠. 말씀으로 무장한 성도는 어떤 시대, 어떤 전쟁에도 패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마음에 결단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말씀 없는 신앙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폭풍이 불면 무너집니다. 그러나 말씀 위에 세운 인생은 어떤 시련에도 견뎌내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해 서 있습니까? 여기에 대한 우리의 대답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주여, 말씀 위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때 무엇 위에 서 있냐? 질문에 우리는 어디에 서 있다고 대답해야 됩니까? 말씀 위에 서 있습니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 위에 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배우고 또 묵상하고 순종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이 진리를 버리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될 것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말씀의 사람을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 한마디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려면 말씀의 기초 위에 서야 합니다. 가정이 회복되려면 말씀의 가르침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부흥하려면 말씀의 권위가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말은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말씀을 내 인생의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나는 매일 말씀 앞에 서서 내 삶을 점검하겠습니다. 나는 말씀대로 살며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소리는 점점 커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앞에 선 자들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의 그 모든 공허한 소음을 뚫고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으로 살라. 말씀 위에 서라. 말씀으로 이겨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